자, 870번 봅시다. 자, 2차 정사각형렬 A, B가 있고요. 자, 요 힌트 두 개 한번 써먹어 봅시다. 일단 아까 썼던 아이디어 방향 곱하는 거 있죠? BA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이쪽 방향으로 A를 한번 곱해볼게요. 그러면은 A, BA가 A 제곱이고요. BA가 B죠? 그러니까 A, B가 A 제곱인데 다시 AB는 A입니다. 그래서 A 제곱이 A라는 식을 하나 만들었습니다. 됐죠? 자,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? A 제곱이 A니까 A 3승은 양쪽에 A를 곱한 거예요. A 제곱이 되죠? 근데 A 제곱은 A. 자, 그럼 땡땡땡 결국 A의 N승은 A라는 거예요. 자, 같은 방법으로 B도 한번 해볼게요. 요 식에다가 이쪽 방향으로 B를 곱할게요. 그럼 B, A, B가 B 제곱인데 다시 A, B가 A죠? 그래서 BA가 B 제곱이고요. BA는 B죠? 그러니까 B가 B 제곱. 됐죠? 그래서 같은 이유에서 B의 N승도 B가 됩니다. 됐나요? 자, 그럼 A의 100승, B의 100승 더한 거면 뭘까요? 그냥 A 더하기 B죠? 그래서 A, B를 더하시면 5, 그 다음에 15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네요. 문자가 다 사라지네요. 그쵸? 그래서 AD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15 빼기 마이너스 15, 그래서 0, 0이 답입니다. 됐나요? 이것도 더 쉽게 푸는 방법이 있는데 이건 너무 어이가 없어서 따로 알려드리죠.